9장 31절 말씀 통해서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눕니다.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 올해 표어이기도 합니다. 쇼핑하는 방법은 사람 성향에 따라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처음 들어간 상점에서 마음에 드는 게 보이면 고민하지 않고 바로 계산합니다. 이런 분들은 돌아다니는 시간이 아깝거나 이것저것 입어보고 사는 게 괜히 주인에게 눈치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어떤 여러 곳을 돌아다니며 이것저것 꼼꼼하게 살펴보고 삽니다. 이런 분들은 손해보지 않기 위해 또는 사놓고 나중에 후회하지 않기 위해 가성비, 기능성, 활용도 모든 면을 심사숙고해서 결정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쇼핑 스타일은 어떻습니까? 인터넷 매체가 발달하면서 쇼핑 문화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오프라인 매장에 가기 전에 먼저 온라인상에서 사야 할 물건을 먼저 검색합니다. 가격과 디자인을 살펴보고 먼저 구매한 사람들의 구매 후기를 꼼꼼하게 체크합니다. 별점도 확인하지요. 그리고 오프라인 매장에 가서 자신이 검색해봤던 물건을 삽니다. 그게 아니면 온라인 구매가 더 싸면 인터넷 주문을 통해 구매하기도 합니다. 예전에 비해 오늘날은 쇼핑하기 정말 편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쇼핑의 시대입니다. 현대인들은 물건만 쇼핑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도 쇼핑합니다. 설교도 쇼핑하고 찬양도 쇼핑합니다. 검색만 하면 자신이 원하는 교회, 듣고 싶은 설교, 좋아하는 찬양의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사람들은 교회를 선택하기 전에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상에서 다른 교회를 둘러보며 쇼핑합니다. 이런 분들을 church shopper라고 부릅니다. 교회를 쇼핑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교회를 쇼핑하는 모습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모습이긴 합니다. 교인들이 오죽하면 교회를 쇼핑할까? 교회에 얼마나 실망했으면 교회를 선택하기 전에 검색부터 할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평신도였어도 교회를 선택하기 전에 먼저 저도 교회를 쇼핑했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교회 선택에 신중해지는 이유는 좋은 교회를 찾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생각하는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사람들이 좋은 교회를 찾을 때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사람들은 천국 같은 교회가 좋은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교회는 천국 같아야 한다고 생각하니 사람들은 완벽한 교회, 문제없는 교회를 찾아다닙니다. 그런데 그런 교회를 찾을 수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이 세상에는 천국 같은 교회는 없습니다. 완벽한 교회는 없다는 말씀입니다. 교회에 모인 사람들이 완벽하지 않은데 어떻게 교회가 완벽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교회의 모든 성도가 천사 같은 존재라면 그 교회는 천국입니다. 그러나 교회에 모인 사람들은 천사가 아닙니다. 흠이 많고 죄 많은 사람들입니다. 상처받아 신음하는 영혼들, 그리고 다듬어지지 않은 성격 때문에 좌충우돌하는 사람들, 아직 성화되는 과정 중에 있어서 여전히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 그런 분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천국의 모습만 기대하면 실망하고 상처받습니다. 교회는 천국의 맛을 살짝 보여줄 수는 있어도 교회가 천국이 될 수는 없습니다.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의 하신 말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이 세상에 문제없는 교회는 없습니다. 만약 당신이 문제없는 교회를 발견했다면 그 교회는 절대 가지 마십시오. 당신이 만약 그 교회에 간다면 그 교회는 당신 때문에 문제가 생길 것입니다. 이 세상에 천국 같은 교회는 존재하지 않고 완벽한 교회도 없다는 이야기이지요. 좋은 교회란 천국 같은 교회가 아니라 목욕탕 같은 교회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목욕탕 같은 교회의 개념은 정화 능력이 좋은 교회를 말합니다. 교회에 어떤 사람이 오든 모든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 교회, 어떤 실수를 범하든 잘못을 용서해주는 교회, 상처받은 영혼을 위로하고 갈등은 사랑으로 봉합하는 그런 정화 능력이 좋은 교회가 진정 좋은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서 천국의 모습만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천국같이 완벽한 교회는 이 땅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자기 자신도 100% 천국 백성답게 살아내지 못하는데 어떻게 교회가 100% 천국이기를 바랄 수 있겠습니까? 좋은 교회는 완벽한 교회가 아니라 정화 능력이 뛰어난 교회입니다. 교회에 정화 능력이 있으려면 반드시 갖춰야 할 필요한 덕목이 있습니다. 바로 사랑과 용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교회가 완벽할 수 없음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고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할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교회가 천국처럼 완벽하면 사랑과 용서는 필요 없을 것입니다. 완벽한 교회는 실수도 죄도 짓지 않을 것이고 미워하거나 다투는 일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부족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 사랑과 용서가 없으면 안 됩니다. 사랑과 용서는 정화 필터와 같은 것입니다. 교회에 사랑과 용서가 없으면 그 교회는 잘 굴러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좋은 교회란 갈등과 다툼이 없는 교회가 아닙니다. 갈등과 다툼이 발생했을 때 사랑과 용서함으로 잘 정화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2024년 교회, 우리 교회 표어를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라고 정했습니다. 사도행전 9장 31절 말씀을 근거로 해서 정한 표어입니다. 사도행전 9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는 사도행전에 나온 초대교회를 두고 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사도행전의 초대교회가 어떻게 성장했는지 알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교회에 아무런 갈등이나 어려움이 없어서 급성장한 게 아니었습니다. 초대교회에는 우리가 설교를 통해 들었듯이 수많은 문제가 있었고 교회의 존폐를 걱정할 만큼 위험한 환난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는 모든 갈등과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성장해 냈습니다. 수요 예배 때 이런 내용을 말씀드리면서 좋은 교회란 어떤 교회인지 개념 정의를 내렸지요. 좋은 교회란 갈등 없는 교회가 아니라 갈등을 평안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는 교회. 어떤 갈등이 있든 그 갈등을 평안으로 바꾸어 낼 수 있는 영적 힘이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힘이 있는 교회라면 교회에 갈등이 생겨도 두렵지 않습니다. 이유는 갈등이 일어나면 갈등의 크기만큼 교회는 성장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담벼락이 높으면 담쟁이 넝쿨이 더 높이 자라는 것처럼 갈등을 평안으로 바꾸는 힘이 있는 교회는 갈등의 병이 높으면 높을수록 교회는 더 높이 성장합니다. 이런 교회가 정화 능력이 뛰어난 좋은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 이 표어에는 그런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갈등과 어려움 속에서도 든든히 서갔던 것처럼 우리 교회도 그렇게 성장해 가기를 바라는 소망이 담긴 표어입니다. 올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는 그 어려움을 발판 삼아 더 평안하고 더 든든하게 성장해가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갈등을 평안으로 바꿀 수 있는 정화 능력이 탁월한 교회가 된다면 하나님도 기뻐하실 것이고 우리의 신앙생활도 행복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떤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교훈은 신앙의 기초가 튼튼해야 합니다. 신앙의 기초가 튼튼해야 교회가 든든히 서갑니다. 신앙의 기초란 기도와 말씀을 뜻합니다. 사도행전의 교회는, 초대교회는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항상 기도했고 말씀에 집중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에 잡혀갔을 때 교인들은 한마음으로 모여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불공평한 구제 문제로 교인들 간에 불화가 생겼을 때 교회 리더들은 기도와 말씀 사역에 더 집중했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순교했을 때, 그래서 박해로 인해 흩어진 성도들은 믿음을 잃지 않고 박해를 복음 확산의 발판으로 삼았습니다.
성도들은 목숨을 위협받는 상황에서도 기도와 말씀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의 성장의 비결은 언제나 신앙의 기초, 곧 말씀과 기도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초대교회에는 기적도 많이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기적이 그렇게 많이 나타났으니 교회가 쉽게 부흥했던 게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기적이 초대교회의 부흥의 비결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행전을 읽다 보면 교회 부흥은 언제나 말씀 선포가 있은 후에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오순절 성령의 강력한 임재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기적과 같은 성령 임재 사건이 있은 후 베드로는 대중에게 성령 임재 사건에 관해 설교했습니다. 설교를 마치자 3,000명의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했습니다. 사도행전 3장에는 걷지 못한 자가 걷게 되는 기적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기적이 있고 난 뒤 베드로가 또다시 설교했고 설교를 들은 사람 중에 5,000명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사도행전 6장 7절에 이 제자의 수가 많아졌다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제자의 수가 많아지게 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해졌기 때문입니다. 교회 부흥의 비결이 말씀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기적이 많이 일어나긴 했습니다. 그러나 기적이 교회 부흥의 원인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교회 부흥의 원인은, 교회 성장의 원동력은 언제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려면 교회는 기도로 깨어 있어야 하고 말씀의 은혜가 충만해야 합니다. 이 말씀과 기도는 교회를 지탱하는 두 기둥입니다. 교회를 지탱하는 두 기둥, 말씀과 기도가 튼튼해야 교회에 갈등의 비가 내려도 환난의 바람이 불어도 교회는 흔들리지 않고 성장합니다. 교회가 신앙의 기초가 튼튼해야 한다는 말씀을 한 번 더 조금 묵상해 보겠습니다. 자, 교회가 신앙의 기초가 튼튼해야 한다는 말에는 어떤 영적 교훈이 담겨 있을까요? 자, 기초가 튼튼하면 누가 붙잡아주지 않아도 홀로 설 수 있습니다. 곧 기초가 튼튼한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은 성도들이 스스로 신앙생활할 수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누가 붙잡아주지 않아도 다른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도 홀로 서기 신앙생활이 가능해야 교회가 든든히 성장할 수 있습니다.
만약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자기 믿음 뿌리로 서지 못하고 목회자만 바라본다면 그 교회는 건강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누군가 자신을 계속 위로해줘야 열심을 내고 누군가 끊임없이 자신을 격려해줘야 근근히 예배 생활을 이어간다면 과연 그런 교회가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 때 안전할 수 있을까요? 신앙의 기초가 튼튼한 교회는 성도들이 자기 스스로 신앙생활을 할 줄 압니다. 누가 깨워주지 않아도 스스로 일어나 교회 나오고 시험 들어 넘어져도 자기 스스로 일어납니다. 그런 교인이 많아질 때 교회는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게 됩니다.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손이 많이 가는 영적 갓난아기가 많은 교회입니까? 아니면 자기 스스로 신앙생활할 수 있는 영적 아비가 많은 교회입니까? 저는 자녀가 셋입니다. 첫째를 낳고 3년 뒤에 둘째가 태어났습니다. 둘째가 태어날 때쯤 첫째는 대소변을 가렸고 혼자 밥을 먹었습니다. 둘째가 태어나고 2년 뒤에 또 셋째가 태어났습니다. 셋째가 태어날 때가 되니 첫째는 둘째를 돌봐줄 만큼 성장했습니다. 둘째도 말귀를 알아듣고 자기 스스로 밥을 떠먹을 수 있었습니다. 저와 제 아내가 3명을 키울 수 있었던 이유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녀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만약 셋째가 태어났는데도 첫째가 여전히 기저귀를 차고 다닌다면, 동생이 생겼는데 언니가 아직 스스로 밥을 떠먹지 못한다면 그럼 부모는 지칩니다. 그럼 이렇게 말하죠. 이제 더는 낫지 않을 거야. 더는 낫지 않을 거야. 힘들어 죽겠어 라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성도들은 신앙생활을 스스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시험이 찾아오면 스스로 물리칠 수 있어야 하고 힘들면 기도 계획을 세워서 스스로 작정 기도에 들어가야 합니다. 세월이 흐르고 직분까지 받았는데 아직 밥을 떠먹여줘야 하는 사람이 많다면 목사나 교회 리더는 녹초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는 더는 낫지 않을 거야 라는 부모의 말처럼 이제 교회에 사람 좀 그만 왔으면 좋겠다, 이제 좀 그만 왔으면 좋겠다 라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는 신앙의 기초가 튼튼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자기 스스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의 믿음에 기대어 신앙생활하지 않고 자기 믿음의 뿌리로 홀로 서서 신앙생활 스스로 할 수 있는 성도가 많아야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갑니다.
교회가 신앙의 기초가 튼튼해야 한다는 말, 이 말에는 또 다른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방금 앞에서 말씀드린 것, 기초가 튼튼해야 한다는 말은 스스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뜻이었습니다. 또 하나의 교훈이 있지요. 기초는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건물의 기초도 땅에 가려 보이지 않고 나무의 기초라 할 수 있는 뿌리도 땅에 박혀 보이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건물이나 나무가 든든하게 설 수 있는 이유는 보이지 않는 기초가 튼튼하기 때문입니다. 신앙의 기초가 튼튼해야 한다는 말은 보이지 않는 영역이 튼튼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신앙의 기초가 튼튼한 사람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리고 보는 사람이 없는 곳에서도 그리스도인답게 신앙생활합니다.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는 보는 사람이 없는 곳에서도 그리스도인답게 생활하는 교인이 많은 교회입니다. 보는 사람이 없는 곳에서 잘하는 교인이 많은 교회, 그런 교회는 믿음의 주추가 반석에 놓인 교회입니다. 믿음의 주추가 반석 위에 놓인 교회는 평안하여 든든히 서갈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누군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신앙의 열매가 없다면 그건 기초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곧 보는 사람이 없는 곳에서의 삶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삶의 열매가 없는 것입니다. 남들이 볼 때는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 합니다. 교회에서도 충성봉사합니다. 그런데 인격의 성령의 열매가 없습니다. 그러면 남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생활하고 있는 자기의 모습을 돌아봐야 합니다. 기초가 부실하면 건물을 높게 세울 수 없듯이 보는 사람이 없는 곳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생활하지 않으면 입만 무성한 신앙생활이 됩니다. 유사 그리스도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영국의 매튜 미드라는 목사님이 1662년에 쓴 책입니다. 유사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그리스도인 같은데 사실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 책에 마음을 찌르는 한 문장이 있었습니다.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당신은 누구인가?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을 때 당신의 정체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보는 사람이 없을 때 어떤 사람이 되고 있습니까? 보는 사람이 없어도 여전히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게 없는 사람입니까? 야곱은 눈이 어두운 아버지 이삭 앞에서 에서로 변장했습니다. 우리도 보는 사람이 있을 때는 야곱이 되고 보는 사람이 없을 때는 에서가 되지 않습니까? 보는 사람이 있으면 골리앗과 싸울 만큼 영적 다윗이 되지만 보는 사람이 없으면 밧세바를 범하는 다윗과 같은 인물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보는 사람이 있을 때와 보는 사람이 없을 때 우리 모습이 달라진다면 어떤 모습이 우리의 진짜 모습입니까? 보는 사람이 없을 때의 행동은 그 사람의 신앙의 뿌리이자 기초입니다. 보는 사람이 없는 곳에서의 모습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부목사 때 담임 목사님께 야단 맞은 적이 한 번 있었습니다. 강사 목사님이 오셔서 성도님들 대상으로 세미나를 진행할 때였습니다. 12주간 진행되는 세미나였는데 저는 그때 방송실에서 음향을 체크하면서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담임 목사님께서 저를 부르시더니 강사 목사님이 그러시기를 저의 행동이 많이 거슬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미나에 집중하지 않고 책 읽는 내 모습에 강사 목사님은 화가 나신 모양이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저를 책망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것 같아도 목사님을 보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뒤통수를 크게 얻어맞은 기분이었습니다. 무서운 말 아닙니까? 아무도 보지 않는 것 같아도 목사님을 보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저는 너무 창피하고 부끄러웠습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한 행동이 보이는 곳에서 한 행동을 집어삼키는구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한 행동이 보이는 곳에서 했던 모든 선한 행동들을 집어삼키는구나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보이는 곳에서 열심히 잘해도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한 행동을 저의 진짜 모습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이 모습이 저의 진짜 모습이 아닙니다라고 항변하고 싶어도 사람들은 믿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보는 사람이 없는 곳에서 행한 모습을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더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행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고 기독교를 판단하고 하나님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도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합니다. 보는 이가 없는 곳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 그게 영적 기초가 튼튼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그런 성도가 많을 때 교회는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려면 성공보다 성숙에 집중해야 합니다. 평안하여 든든히 서간다는 이 본문의 말씀은 성공이 아니라 성숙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성공이 아니라 교인의 신앙 성숙을 위해 힘써야 하는 곳입니다. 성도들도 교회에서 무엇을 하든 성공보다 자기의 신앙 성장, 믿음 성숙을 목표로 삼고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교회의 평안은 성숙한 사람들이 만듭니다. 일을 잘하고 일할 때마다 좋은 성과를 만들어내는 소위 성공하는 사람들이 교회 평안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사랑과 인내가 풍성하고 섬김과 헌신의 도가 높은 이 성숙도가 높은 성도들이 교회의 평안을 유지하고 교회를 성장시킵니다. 초대교회는 성공을 향해 달려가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 리더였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교세 확장과 교회 건축을 위해 힘썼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 리더들은 예수님께 받은 사명을 이루는 일에 힘썼습니다. 사명을 이루는 과정 중에 고난을 당했어도 인내하고 참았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는 게 목적이었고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게 목표였습니다. 성도들이 성공이 아니라 성숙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갔습니다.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 이 표현은 교회의 양적 부흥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성공하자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영적으로 더 성숙해지자는 의미가 이 표현에 담겨 있습니다. 교회의 성장은 교인의 신앙 성숙도에 달려 있습니다. 교회가 성장하고 싶다면 그 전에 먼저 우리 자신들이 성숙해져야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작년에 했던 우리의 사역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했던 사역을 통해 우리는 얼마나 믿음이 성숙해졌습니까? 매년 했던 일이었겠지만 작년 한 해 우리는 그 일을 하면서 표정이 밝으셨습니까? 불평은 하지 않으셨습니까? 중요한 일이든 하찮은 일이든 주어진 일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으로 여기며 봉사하셨습니까? 만약 우리가 작년 한 해의 사역을 통해 조금이라도 믿음이 성숙해졌다면 우리 교회는 성장한 것입니다. 우리가 올해 성장하려면 작년의 신앙생활보다는 조금 더 나아져야 합니다. 올해 주일 성수 더 열심히 하고 기도생활, 말씀 생활을 더 잘해야 합니다. 작년보다는 올해 더 사랑하고 친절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 원수가 없어야 하고 성도를 내 가족처럼 사랑해야 합니다. 그렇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마음의 그릇이 커지고 포용력이 깊어지며 용서와 사랑으로 무장한다면 우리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지 않겠습니까? 신앙생활은 고민하면서 해야 합니다. 생각 없이 흘러가는 대로 신앙생활하면 발전도 성숙도 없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 이 일을 통해 무엇을 배울지 고민해야 하고 이 사역을 통해 나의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훈련할지 생각해야 합니다. 교회 일이 그냥 일로만 끝난다면, 교회 행사가 행사로만 치러진다면 신앙 성장은 없고 교회는 든든히 서가기 어렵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 이 일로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합니다. 이 일을 통해서 어떤 부분을 내가 훈련하고 성장시켜야 되는지 기도하면서 고민해야 합니다. 내가 성장해야 교회가 성장합니다. 내가 성숙해져야 구역이 성숙해지고 교회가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목회자가 성장해야 교인도 성장하고 교회가 성장해야, 교인이 성장해야 목회자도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게 같이 밸런스가 맞춰지지 아니하면 한쪽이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는 시동 꺼진 배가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시동 꺼진 배는 잔잔할 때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바람이 불면 표류하게 되지요. 교회가 평안을 잃어버리고 성장하지 않는다면 그 교회는 시동 꺼진 고장난 배와 같습니다. 2024년 올해 우리 교회는 말씀과 기도 생활에 전념함으로 영적 기초가 튼튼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신앙생활하는 그런 단계로 성장해가는 교인들이 많아져야 합니다. 보는 사람이 없어도 보는 사람이 있어도 한결같이 그리스도인답게 신앙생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성공보다 성숙과 성장에 초점을 맞추고 봉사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는, 우리의 신앙생활은 유라굴로 광풍이 부는 바다에서도 표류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목적지까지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